자, 삼성전자 관련주죠. 네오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저점 라인을 지켜주면서 가격대로 보면요, 9,000원과 10,000원 사이를 세력들이 확실히 잡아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8월 들어서 거래량이 없죠. 자, 이러다 보니까 조금은 지루한 분들도 있을 거고, 이거 추가 매수 가능한 건지 신규로 들어가도 되는지 고민하고 계신 주주분들, 개인 투자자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로 봐야 되는 포인트는요, 네오셈의 세력선, 즉 반등점이죠. 앞선 전반기에 이 구간에서, 즉 9,000원에서 반등이 들어왔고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네오셈은요, 9,000원이 가장 중요한 가격대예요. 먼저 우리가 이걸 체크를 해놓고 다시 한번 9,000원 가격대에서 지지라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사실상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전체적인 흐름상 이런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보고 움직이려는 이 세력들의 눈치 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재료는 이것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자, 네오셈은요, 삼성 CXL 테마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오셈 같은 경우 HBM 다음 타자로 AI 반도체에서 중요한 인터페이스 역할을 할 것이다. 지금 막 시장이 시작되는 개화기거든요. 그래서 차세대 메모리 기술로 손꼽히는데, 삼성전자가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CXL 기반의 D램 시장이 열릴 것이다. 여기에 맞춰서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지금 삼성이 이끌고 있는 포인트가 바로 CXL 테마고, 실제 올해 후반기부터 양산 계획을 최근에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로 엮이고 있는데, 최근 AI 관련돼서 데이터량이 폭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모리 용량 확장 속도는 상대적으로 더딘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HBM, 뭐 CXL 테마 이렇게 넘어가는 분위기다. 자, 하지만 아직은 기술이 개발 초기 단계거든요. 이 시장을 누가 선점하겠다? 삼성이 선점하겠다. 그래서 관련주로 네오셈이 좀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들은 결국 후반기부터 계속해서 이런 재료가 나올 텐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결국 네오셈은요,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두 번째 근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은 세력들의 의도가 조금 더 명확하거든요. 그래서 세력들은요, 결국 이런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가지고 있죠. 자, 이건 무슨 얘기냐? 보세요. 작년 7월 달에 갑자기 느닷없는 대량 거래량과 상승 나오지 않았습니까? 세력이 돈을 써가면서 이렇게 상승을 일으켰고, 돈을 써가면서 매집을 했어요. 그리고 작년 12월, 올해 초에, 자, 보세요. 이 포인트, 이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대량 거래량과 급등이 나왔죠. 그 다음에 보시면요, 특이한 점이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이 없어요. 자, 이건 어떤 의미 볼 수 있냐면, 이렇게 세력이 의도적으로 찍어 누를 때 거래가 안 터진 것은 세력 물량이 나온 게 아니라 개미 물량만 나오니까 거래량이 안 터지는 거예요. 자, 세력들 이 물량 어디로 갔습니까? 아직 세력들 주머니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최근 7월 달에 여기서 지지라인 잡히고 신고가 돌파 시도를 했지만 앞선 매물이 두껍다 보니까 저항을 막고 이렇게 시장 영향으로 같이 밀렸거든요. 자, 그런데 최근에 3주 전에 시장 패닉 셀 시장일 때 이 녹색선이 60 주봉선인데 정확히 세력선에서 아래 꼬리가 잡혔어요. 이거 확실하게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여긴 내가 지켜줄 거야, 이렇게 우리한테 신호를 준 겁니다. 그래서 큰 흐름으로 보시면 이 가격대, 이 구간을 세력들이 지켜주고 잡아주고 있다. 그리고 7월 초부터 해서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고 있죠. 자, 이건 뭐냐면 앞서 말씀드린 이 패턴과 똑같은 거예요. 개미들 물량만 찍어 누르면서 뽑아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자, 양봉으로 바뀌는 걸 제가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수급 체크를 해드릴 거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좀 세밀한 타점을 보면요, 이 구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처음으로 넘어야 될 포인트가 20일 이동평균선, 이 황금색 선입니다. 자, 단기 생명선이라고 여기는 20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우하향하고 있지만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이렇게 한번 밟아주면요, 확실히 상승의 방향이 빠르게 진행돼요. 그래서 지금 이 첫 번째 포인트가 생명선 20일 이동평균선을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0,000원 언더로는 메리트 있게 매수 타점으로 봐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실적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오셈의 실적을 보시면은 장사 잘하는 회사입니다. 자, 삼성이 밀어주는 회사죠. 그러다 보니까 올해 역대급 실적, 그리고 영업이익 내년이 사실 기대되거든요. 내년에 1,500억으로 40% 이상 매출 증대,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약 200% 증대하면서 300억 가까이 늘어납니다. 2026년까지 이렇게 우상향 기조가 이어지는데, 장사를 잘하는 회사는요, 세력들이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상승 모멘텀이 강하다라는 거고, 삼성이 밀어주고 올해 후반기부터 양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CXL 테마는 주목을 해야 된다. 이것만 체크를 하셔도 크게 어려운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수급을 보면서 제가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리고 21선 돌파 여부 말씀드릴 텐데, 자, 우리가 어저께 카페24 같은 경우도 우리가 한 6거래를 들고 가면서 11% 단타 청산하고 나머지는 끌고 가고 있거든요. 지금은 어떤 종목을 봐야 되냐? 세력선 지지라인이 잡힌 종목을 봐야 돼요. 그래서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가 있고, 여기서 들어가서 지금 11% 단타 청산 전고점까지 기대하고 있는 게 카페24고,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우리가 저번 주 금요일에 들어갔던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동해 가스 테마 관련주거든요. 지금은 재료주에서 급등이 나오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금요일에 잡아드렸고, 자, 월요일에 11% 단타, 어제 화요일 이틀 만에 20% 수익 청산을 하고 일부는 끌고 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주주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주식이 어렵죠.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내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돼? 이걸 모르니까. 그러면 매도는 또 어디서 해야 되는 거야? 이걸 모르니까, 타이밍을 모르니까 주식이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라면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타점들, 그리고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체크를 하면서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제가 잡아드린 종목만 보셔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한선 엔지니어링 우리가 금요일에 말씀드렸고, 자, 월요일에 단타 청산했었는데, 자, 금요일로 돌아가 보면 제가 어떤 걸 강조드렸냐면은 세력선 지지선을 말씀드렸어요. 한선 엔지니어링입니다. 여기서 세력 바닥이 잡혔다. 자, 이때 보시면 또 거래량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우상향 추세에서 여기서 말씀드렸고, 한선 엔지니어링 지금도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잡아드렸는데 결국 세력이 돈이 들어올 때는 상승이 나오고, 자, 거래량이 없을 때는 조정이 나오는데 앞선 패턴과 똑같죠. 그래서 네오셈도 같은 패턴이죠. 그래서 지지라인 잡히니까 우상향 추세를 보고 여기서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자, 네오셈으로 비교를 해보면 보세요. 큰 흐름상 상승할 때는 거래가 터졌어요. 그런데 하락할 때는 거래가 없습니다. 그죠? 이제 우리는 세력선 잡히는 걸 계속 노려보고 있다가 저점이 높아지면 여기서 베팅하면 수익을 여기까지는 가져갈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건데, 자, 마지막으로 최근에 우리한테 큰 수익 안겨줬던 태성도 세력의 패턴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종목이었어요. 자, 태성은요, 우리가 8월 6일 날 들어가서 14일 날 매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주말 빼고 딱 일주일 보유해서 55% 수익 청산을 했었는데, 자, 이때 보시면 태성도 역시나 제가 세력선에서 매수 타점 확인하고 들어갔습니다. 자, 세력선이 완성되니까 급등이 나오더라. 지금도 힘이 좋은데 태성도 잠깐만 좀 살펴보면요. 결국 상승할 때는 뭐가 터지죠? 거래량이 터져요. 의도적으로 찍어 누를 때는 거래량이 없습니다. 네오셈도 똑같고 한선 엔지니어링, 태성 다 똑같죠. 그 다음에 세력선이 잡히니까 급등이 나오더라. 자, 그래서 네오셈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사실상 지지라인을 확인하면서 계속 물량 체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봉, 월봉, 분봉 보면서 제가 하나하나 좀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9월부터 금리 인하 시작이 되거든요. 그럼 유동성 장세가 시작이 돼요. 돈이 풀린다라는 거고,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11월에 미국 대선 있죠. 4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테마고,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결국 어디에서 급등주가 나오냐면 정책주에서 급등이 나와요. 우린 여기에서 승부를 봐야지만 내 계좌가 한 단계 레벨업이 되는데, 내가 주식을 혼자 하다 보니까 정보도 없고 어떤 종목이 주도주인지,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다 보니까 주식이 힘들고 불안하고 계속 하루에 뭐 12번씩 차트 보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타점, 목표가, 정보, 수급만 챙겨보셔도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데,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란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링크를 제가 남겨놨거든요. 그런데 공개적으로 올려져 있다 보니까 광고업자, 영업자들이 제가 올려드린 정보를 그대로 베껴 쓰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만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 인증 방법은요, 제가 개인 번호도 같이 남겨놨습니다. 010-8022-7225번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인증해주신 분들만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안 하면 누군지 제가 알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고 일단은 입장 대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할 때까지만 조금 기다려 주시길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 올려놓은 이유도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금 같이 한번 어떤 종목 어떤 거 봐야 될지 스케줄, 공시 여러 가지 좀 체크를 해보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지금 시장 결국은요, 모든 종목이 가는 시장은 아니에요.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움직이다 보니까 수급이 한쪽으로 쏠려 있죠. 뭐 예를 들면 바이오 테마, 또 개별 테마, 한선 엔지니어링처럼 이런 식으로 좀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어려운 건데, 결국 세력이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골라낸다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자, 나도 한번 세력 매집주 공략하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 어떻게 찾냐, 이렇게 말씀 문의를 또 많이 주셔서 제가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스윙 관점으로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최근에 같이 들어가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였죠. 7월 달에 대봉 LS가 있었고 8월에는 태성이 있었습니다. 대봉 LS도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먼저 확인하고, 이게 가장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매수 타점 잡아들여서 3주 만에 우리가 기대했던 50% 수익 청산을 했었던 종목 대봉 LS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대봉 LS 같은 경우도 지금 재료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어떤 걸 봐야 될지 말씀을 드렸었고, 자, 7월 11일 저녁 시간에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한테 제 개인 번호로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결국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되는가. 매수 구간 잡아드렸고 목표 구간 미리 말씀드리다 보니 편안하게 끌고 가면서 우리가 기대했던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들어갔던 종목이 태성이란 종목이었죠. 소통방에서도 잡아드렸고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도 보내드렸던 종목인데, 세력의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상승 다음에 조정 눌림목 때 거래량이 없죠. 자, 그 다음에 세력선이 잡히니까 여기서 잡아들여서 우리가 기대했던 기간보다 굉장히 빠르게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만에 55% 수익 청산을 했었던 종목 태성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자, 이때도 제가 어떤 걸 봐야 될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최근에 CATL 협력사로 선정되는 테마가 있었죠. 그래서 8월 6일에 장 끝나고 신청해 주신 651분 싹 다 보내드렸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 매수 구간과 목표가죠. 자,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고, 특히 매수는요, 이 가격대 안에서만 매수하시면 돼요. 목표 가격대는 도달하면 한 번에 매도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가 기대했던 수익률 달성을 했는데, 자, 지금 시장은요, 시장이 상승하건 떨어지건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은 매달 나오는 게 주식시장의 원리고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11월 달에 미국 대선 누가 당선되든지 간에 결국 관련주 정책주가 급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런 세력 매집주 공략하기 위해서 제가 매수 타점 목표가 잡아드릴 거고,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매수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매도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8022-7225번으로 자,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대봉LS나 태성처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원하는 조건 딱 한 가지죠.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좋아요 아직 깜빡하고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이라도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수익으로 반드시 보답하고 챙겨드릴 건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소통방이 필요하다, 실시간 대응 전략이 더 맞다 하신 분들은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이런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니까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시장 변동성이 크거나 이벤트가 있을 때는 이 매수 타점을 잘 잡아드려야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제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어떤 걸 봐야 될지 차트, 그 다음에 정보, 수급, 그리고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 이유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시장 너무 어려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주식으로 대박 나길 제가 또 응원하면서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항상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